네, 안녕하세요. 이음TV입니다. 네, 4월 3일, 네, 오늘 토요일이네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기다리는데 좀 지겨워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좀 기다리지 않고 투자하는 방법도 있긴 있어요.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잠깐, 네, 방송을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린다는 거는 종목이 잘 안 움직이고 이제 옆으로 길 때를 얘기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옆으로 겨서 빠지지도 않고 이렇게 쭉 가는 종목은 그게 뭐 지겹다든가 그렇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제 뭐 계속 빠지는 게 문제인데, 왜냐면 그런 종목이 나중에 올라가면 그 기다린 걸 다 해주거든요. 그동안 기다린 그 수익을 한 번에 다 해줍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알기 때문에 기다리는데 지루하지가 않은데, 보통 이제 기다리는 걸 지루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윈스콤 같은 경우도 옆으로 이렇게 이제 기고 있는데 이제 그래봐야 한 달이에요. 이게 한 달인데, 여기서는 계속 내려왔죠. 내려왔는데 여기서부터 잡았으면 한 달 정도밖에 안 되는데 상당히 이제 지루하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는 옆으로 기는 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뭐 100원 정도는 왔다 갔다 하니까 100원에서 200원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거기서 이제 일부는 팔아주고 사주고 해가지고 뭐 50만 원도 챙기고 100만 원도 챙기고 이제 하는데, 수량을 조금 이제 많이 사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네, 그 1000주씩만 사고 팔아도 뭐 10만 원, 20만 원씩은 이제 챙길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근데 이런 것도 싫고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이제 뭐 EDT 같은 거, 그런 건 조금 기다리면, 오래 기다리면은 수익을 크게 이렇게 줬죠. 두 번 줬는데 여기서 이제 한 번을 기다렸고 여기 두 번을 이제 기다린 건데, 이제 이런 식으로 기다리면은 한 달 정도 또 기다렸는데 수익을 상당히 크게 이제 두 번을 줬잖아요. 근데 이런 종목은 이제 오래 기다려가지고 잘못하면은 또 뭐 3개월, 4개월도 기다릴 수가 있어요. 더 오랜 시간을 기다릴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10원이나 100원 뛰기를 해가지고 일부는 팔아서 챙기는 작전이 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냐면은 조금 중대형주 그런 걸 가지고 가면 됩니다. 중대형주 가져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신세계라든가 뭐 현대제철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중대형주 가지고 가면은 보통 이런 중대형주는 이게 눌림목을 줬을 때 이게 바로 올라가는 경향이 많아요. 이렇게 눌림목을 주면 몇 프로 기질 않습니다. 기질 않아요, 별로. 이게 많이 올라갔을 때는 옆으로 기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 않을 때는 이게 바로바로 이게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기다리기 싫은 사람은 대형주, 현대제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눌림목 주면 바로 이렇게 가거든요. 바로 가요. 근데 이제 대형주 같은 경우, 중대형주 같은 경우는 그런 건 좋은데, 예를 들어 눌림목이 줬을 때 더 빠지는 예상으로 더 빠질 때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만약에 들어갔으면은 이게 더 빠졌잖아요. 이런 식으로 더 빠질 때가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안 맞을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럼 손절을 이제 해야 되는 거죠. 손절을 원칙적으로 따지면은, 원칙적으로 따지면 손절하는 건데, 이제 상승 추세에 있으니까 네, 이런 종목 이제 워낙 제가 이제 안심 종목을 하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대행해도 되는데, 그렇지 않은 종목은 손절을 해야 돼요. 그게 단점이고, 장점은 눌림목 줬을 때 들어가면 그게 오래 안 기다려도 바로 이렇게 효과가 나타난다. 효과가 이게 바로 나타나고, 그렇지 않을 때도 조금 있긴 있죠. 그렇지만 바로 나타나고 이런 식으로 그 중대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눌림목을 주면은 이 바로바로 이게 효과가 나타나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바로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기 싫으신 분들은 네, 중대형주 가지고 차트가 매수 타이밍 왔을 때 눌림목 줬을 때 들어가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수익이 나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가지고 가야 돼요. 더군다나 요즘같이 장이 좋을 때는 거의 그냥 먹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소형주 같은 경우는 아, 눌림목을 줬을 때 들어가면은 안 맞을 때가 많아요. 안 맞을 때가. 아, 예를 들어서 어, 눌림목을 줬을 때 들어갔는데 이제 생각 외로 이게 이제 생각 외로 이게 많이 빠질 때가 있어요. 많이 빠질 때가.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눌림목에 들어갔는데 생각외로 많이 빠져가지고 이게 옆으로 길 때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한동안 또 네, 수익을 못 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소형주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게 안 맞을 때가 많아요. 근데 중대형주는 그게 차트가 네, 맞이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매매하면 조금 네, 안 기다려도 됩니다. 단점은 이제 네, 그 안심 종목이 아니면 네, 손절을 해야 된다는 거, 네, 그게 좀 단점이죠. 네, 하여튼간 어떤 차트를 보더라도 여기 눌림목 줬을 때 들어가도 그 한 달 정도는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줘요. 한 달 정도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네, 조정을 오래 주더라도 좀 기다려야 돼요. 기다릴 줄 알아야지 절대 뭐 기다리지 않고는 주식에서는 뭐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운 좋게 이런 데 잡아가지고 바로 뭐 하루 이틀 만에 급등이 나오는 경우는 운이 좋은 거고, 저 같은 경우도 리딩 하다 보면 뭐 바로바로 급등 나올 때도 있잖아요. 추천하자마자. 어떤 거는 또 생각 외로 또 오래 조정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만 결국에는 뭐 수익을 주기 때문에 안심 종목은 여러분들이 그냥 믿고 네, 그냥 투자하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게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자잘하게 움직이다가도 조금 옆으로 길 때도 있어요. 네, 길 때도 있기 때문에 항상 같이 이렇게 움직였다가 항상 똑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 않고, 네, 옆으로 긴다 할 때 조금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됩니다. 네, 그것도 팔아가지고 딴 데 들어가고 하면은 실제 수익이 더 날 것 같지만 그게 또 더 오래 또 기는 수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루하면은 일단, 네, 일부는 가만히 있는 종목은 없거든요. 네, 뭐 3%에서 움직여요, 이게. 3%, 100원, 10원씩 움직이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수익을 치고받고 할 수가 있습니다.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쉽게 얘기해가지고 웹수 같은 경우도 뭐 벌써 뭐 140원까지 올라갔다가 오늘 뭐 엄청 빠졌잖아요. 거의 100원이 빠졌잖아요. 100원이. 그러면 이런 거 예를 들어서 뭐 5천 주면은 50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반 주면 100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 거고. 금액이 먹대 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100만 원씩은 챙기는 거죠. 이런 거. 한 2, 3만 주 사놨다가, 네, 100만 원만 치고받고 해도, 자, 만 주만 치고받고 해도, 100만 원 한 번씩 챙기는 거죠. 100만 원. 그리고 이제 몇천 가지고 하시는 분은 이제 10만 원씩 챙기는 거죠. 10만 원씩. 1000주를 사고 팔을 경우에 2000주면 20만 원. 네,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저 돈이 적으면은. 그러니까 주식은 시드머니가 주식 할 줄 알고 최소한 5천, 많게나 1억만 있으면 좋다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일단 주식을 할 줄 알아야 되고, 할 줄 모르면 뭐 1억 아니라 뭐 3억, 5억 있어도 소용이 없어요. 돈은 할 줄 알을 때, 네, 그 정도만 있으면은 주식에 수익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데는 아주 무리가 없습니다. 주식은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하고 틀릴 때가 많아요. 네. 뭐 실스 같은 경우도 전고점 딱 11,000원 찍고 좀 내려오잖아요. 내려오는데 또 쭉 내려갈지, 요 다시 들고 올라갈지 그걸 모르는 겁니다. 그걸 다 알면 뭐 떼돈을 버는 거죠. 한국 석유 같은 경우도 여기서 안심종목이라 심어놨다고 했죠. 근데 급등 한번 나왔다가 눌림목 주고 또 급등이 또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별로 조정 안 보이고 또 급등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종목마다 움직이는 패턴이 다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움직일지를 모르는 겁니다. 그걸 다 알기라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뭐 계속 올라가다가 여기서 뭐 또 치고 할 수도 있고 한데 계속 다시 또 눌림목 밑으로 하방으로 또 이게 눌림목을 주잖아요. 네. 결국엔 또 1,800원까지 떨어졌다가 태평양물산 다시 또 이게 올라가는데 이 정도에서는 또 매수 타이밍이 온 거라고 봐야죠. 네, 그 매수하라고 했는데 결국엔 지금 뭐 1,900원대 끝났지만 다시 또 이 종목 2,100원까지 뭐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가면 또 매도하면 되고, 그런 식으로 이 종목이라는 거는 다 종목마다 성격이 틀리고 올라가는 패턴이 틀려요. 그리고 그 방향성이 다 틀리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여러분들이, 네, 적응을 하면 됩니다. 네.
주식도 막 사람하고 똑같아요. 종목마다 다 성격이 틀려요. 성격이 틀리고, 키도 틀리고 패턴도 틀리기 때문에 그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과거에 그런 것도 좀 보고, 그래서 차트를 보는 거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조리 있게 대응을 하면 꾸준히 뭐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뭐 작게 낼 수도 있고 또 작게 내다 보면 또 크게도 나오고, 네, 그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항상 크게는 먹을 수가 없어요. 항상. 그리고 수익을 항상 낼 수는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네, 엊그저께 100만 원 챙겼지만 또 어제도 못 챙기고, 네, 오늘도 오늘 토요일이지. 이 한 달 해보면은 한 푼도 못 챙길 때가 꽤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한 20일이다 하면은 한 5일 정도는 못 챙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자잘하게 챙기는 게, 네, 한 열흘 넘어요. 열흘 넘고, 그리고 크게 챙기는 건 한 두 번 정도, 두세 번. 아주 크게 챙기는 건 한 번, 그리고 중간 크게 챙기는 게 한 두세 번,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자잘하게 챙기는 게 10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 평균 수익으로 보면은, 네, 그 크게 챙기는 거와 자잘하게 챙기는 것이 거의 절반씩이라겠죠. 그렇기 때문에 양쪽 다, 네, 무시를 못하는 겁니다. 너무 크게만 먹으려고 해도 또 수익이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좀 챙길 때 좀 챙겨주고 자잘하게라도. 그리고 또 크게 또 오를 걸 또 기다려야 돼요. 또 크게 오를 것 같은데 딱 잘라버리면 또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종목은 조금 더 기다려가지고 크게도 또 먹을 줄 알아야 됩니다. 네, 그리고 뭐 차트는 뭐 그 차트에 대해서 주식을 하는데 차트가 뭐 중요하니 뭐니 어떤 분이 얘기를 했는데, 아, 주식을 하는데 차트는 안 보고는 못 하는 거예요. 차트가 수익 내주는데 전혀, 네, 그 100% 어, 효과 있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를 안 보고는 주식을 하기가 힘들어요. 왜냐면은 차트는 언제 매수한가 매수 타이밍을 보기 위해서 보는 거거든요. 매도 타이밍하고 그리고 그동안의 흐름을 보고 이 종목이 지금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인지 매도를 해야 되는 타이밍인지 그 타이밍을 보기 위해서 차트를 보는 거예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네, 차트 가지고 해가지고 뭐 이평선이 어떻고 해 하면서 뭐 지금 오늘 매수 타이밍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그건 제 생각엔 잘못된 거예요. 차트는 이평선 보고 매수 타이밍 잡는 게 아닙니다. 네, 흘러온 거를 보고 잡는 거예요. 흘러온 그 흐름을 보고. 흐름을 보고 잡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하면 뭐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을 때 매수를 하라겠는데, 그럼 뭐 이런 거 뭐 기다렸다가 뭐 골든 크로스 발생하면 이쯤에서 매수를 해야 되나요? 고점에서? 여기서 매수를 해야지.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을 때 팔아야 될 때 매수해야 되는 거예요. 팔아야 될 때 쉽게 얘기해서. 다른 전문가들은 팔아야 되는, 이때 팔아야 되거든요. 원칙적으로는. 근데 책대로 하면 팔아야 되는 겁니다. 다 팔아야 돼요. 이때 책대로 하면은. 이때 사야 되는 거고 이때 사야 되는 거고.
그럼 고점에 잡고 저점에 파는 거예요. 그러면 주식도 장사인데 싸게 팔고 비싸게 사는 거죠. 네, 그러면 뭐 돈이 남겠어요? 안 남지. 그 차트는 이평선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그냥 흐름만 보는 겁니다. 흐름만. 이평선 없어도 돼요. 이평선 같은 거는. 그렇기 때문에 이평선이 어떻고 뭐 하면서 얘기를 하면은 그건 진짜 전문가가 아니라고 보면 됩니다. 네, 그리고 주식 강의 내가 부조지표 가지고 뭐 구름대가 어떻고 뭐 해가면서 자꾸 어렵게 네, 강의하고 그런 거 여러분들이 뭐 몇 시간씩 보고 그러는데 그런 거 맨날 봐야 여러분들 도움 안 됩니다. 주식하는데 도움도 안 되고, 네, 그 수익 내는데도 도움이 되질 않아요. 알수록 머리 아프고, 네, 그 필요 없는 걸 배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쉽게 배워야 된다고 했잖아요. 쉽게. 쉽게 배우고 여러분들이 쉽게 해야 되는 거예요. 주식은 어려운 게 아니라고 했어요. 네, 차트도 쉽게 봐야 되고, 모든 걸 다 쉽게 봐야 됩니다. 간단하게. 네, 초등학생 수준으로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 저도 얘기를 했지만 월가의 영웅들 있잖아요. 워런 버핏, 조지 소로스, 피터 린치 이런 분들, 주식농부 이런 분들이 다 얘기한 거예요. 그분들이 쓴 책을 읽은 분 얘기했잖아요. 네, 제가 얘기한 말과 그분들이 얘기한 게 같다는 거 아니에요. 그 책 내용에 다 있다는 거예요. 그 아니에요. 제가 한 얘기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책을 보더라도 진짜 진짜 고수가 그런 분들이 쓴 책은 봐도 된다겠죠. 네, 일반 돈 좀 조금 벌고 한 그, 어, 쉽게 얘기해서 그 중간 고수라고 하죠. 네, 그런 분들이 쓴 책을 보면 여러분들은 머리만 아파요. 머리만 아프고 실제 배우는 건 별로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책을 보더라도 그냥 꼭 진짜 전문가가 쓴 책만 봐야 되는데 그런 책을 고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네, 10권 중에 한 권 있을까 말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책을 알, 보고 싶으면은 네, 그 사람의 아, 그, 아, 전력을 보고 진짜 이분이 월가 영웅인가 하는 그런 걸 보고서로 책을 골라야 됩니다. 네, 4월 17일 오프라인 교육이 있으니까 네, 주식을 제대로 알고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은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주식할 때 네, 모르고 하면은 뭐 수익 내기도 힘들지만 또 손실 보면 또 금방 몇백 몇천도 까먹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주식을 알고 해야 됩니다. 하루 이틀 할 것도 아니고 평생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식을 배우고 네, 아, 쉽게 하시기 바랍니다. 주식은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고 했죠. 근데 모르면 상당히 어려워요. 그렇지만 뭐고 알면 쉽듯이 누구나 주식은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이만 마치고 내일 일요일 날 봐가지고 시간이 되면은 또 방송을 하겠습니다. 네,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 네, 아, 궁금한 점이나 문의할 사항이 있으면은 네, 전화나 카톡이나 문자로 네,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TV였습니다.